안녕하세요. 산골마을 엄영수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포토샵 라이트룸 강좌를 온라인을 통해서 했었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고 이젠 포토샵도 많이 발전을 해서 기능도 다양해지고 또 많이 편리해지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포토샵 최신 버전인 포토샵 이공이공 버전으로 강좌 내용을 전면 개편을 해서 하루에 한 강좌씩 올릴 그러한 예정으로 있습니다. 저의 강좌는 포토샵 초보자들 그리고 디자인보다는 사진을 하는 분들을 위한 강좌입니다. 그러므로 포토샵의 실력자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긴 강좌는 듣고도 잊어버릴 가능성이 많고 따라하기도 힘들 것 같아서 오 분 이내로 하루에 한 가지씩 기능을 소개하는 형식으로 짧게 편성을 했습니다. 그러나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한 달이면 삼십 가지 기능이고 이것이 계속되면 포토샵의 달인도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제가 오늘부터 실시하고자 하는 포토샵 이공이공 강좌는 삼 부로 나누어서 제작하려고 합니다. 제일 부에서는 카메라에서 촬영한 로우 파일을 변환하는 프로그램인 ACR, 즉 Adobe Camera Raw라고 하는 프로그램의 기능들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거고요. 이 부에서는 본 프로그램인 포토샵의 여러 기능들 중에 사진과 관련된 기능들을 강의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삼 부에서는 포토샵과 연동해서 활용할 수 있는 라이트룸의 기능들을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은 일 부 첫 시간인데요. 로우 파일을 포토샵에서 불러오면 먼저 변환 프로그램인 에이씨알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열리면서 작업창에 이렇게 이미지가 보이게 될 것입니다. 이 첫 시간에는 이 프로파일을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이 에이씨알에서는 이미 제작된 프로파일들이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우측에 상단에 보면 여러 툴들이 쭉 있는데 이 중에 맨 위에 있는 이 Edit tool을 선택하면 여러 가지 이제 메뉴들이 이제 보이게 될 것입니다. 그 중에 맨 위측에 보면은 거기에 에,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 메뉴를 열 수 있는 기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요 아래로 된 화살표를 클릭해서 브라우저를 클릭해서 여는 방법이 있고요.
그 다음에는 옆에 있는 요 네모난 네모 모양의 사각형 모양의 툴을 클릭해서 여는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두 가지 방법이 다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똑같은 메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처음으로 열리게 되는 것은 어도비사가 제작한 프로파일들이 예, 처음에 보이게 되지만은 그래도 많은 경우에는 이 카메라 회사가 제공하는 이 카메라 매칭이라고 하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. 어, 물론 여기서 이, 이 파일은 풍경 사진이기 때문에 카메라 회사에서 만드는 landscape라고 하는 풍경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에, 이 프로파일이 적용이 됐습니다. 그렇게 해서, 어, 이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한다거나 아니면 엔터를 쳐주면 이 프로파일 안에 카메라 landscape라고 하는 메뉴가 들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물론 이것으로도 뭐 사진을 완성해서 포토샵으로 불러올 수 있지만 좀 부족하게 보이는 부분들은 사용자가 더 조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밝기를 이렇게 좀 조정을 한다든지, 또한 뭐 이 채도를 좀 높여준다든지, 아니면 뭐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보면 컬러 믹서를 통해서 여기서 내가 원하는 하늘의 채도를 높여주고 꽃에도 채도를 높여주고 또 이 휴값으로 색, 색조로 가가지고 꽃을 조금 붉은 계통으로 해준다든지, 이 잎은 더 짙은 녹색으로 해준다든지, 이렇게 하늘은 또 luminance로 가서 하늘은 뭐 더 좀 어둡게 해준다든지, 물론 이런 자세한 기능들은 나중에 설명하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내가 이 사진이 내가 원하는 대로 완성이 됐다. 그러면 이제 그리고 나서는 이걸 한 번만 쓰고 버리긴 아깝잖아요. 그러니까 나만의 프로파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나만의 프로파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요 우측 메뉴에 가보면 프리셋이라고 하는 아이콘이 있습니다. 요 프리셋 툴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이제 어, 여러 가지 메뉴가 뜨게 되는데, 여기서 맨 위에 점 세 개로 되어 있는 요 메뉴를 클릭을 하면 여기 맨 위에 Create Preset이라는 메뉴가 뜹니다. 그걸 클릭하면 이제 이렇게 New Preset이라고 하는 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, 여기에다가 내가 원하는 이름을 써주면 돼요. 예를 들어서 라벤더 라벤더 농원 이렇게 쳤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밑에 여러 가지 메뉴들을 내가 선택할 수 있지만 그냥 이대로 다 저장을 하고 싶으면 그대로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그리고 보면 여기 라벤더 농원이라고 하는 이 메뉴가 하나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나중에 이 라벤더 농원에서 촬영한 사진을 불러오면은, 에, 불러와서 이 메뉴를 선택하면 지금까지 복잡했던 과정들을 다 요 하나로다가 에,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한번 해보죠. 에, 일단 이거는 닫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하나 파일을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에, 먼저 이, 이 파일 하나 똑같이 불러왔습니다. 자, 불러온 다음에 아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나만의 프로파일, 즉 프리셋에서 뭐였죠? 라벤더 농원을 딱 클릭하니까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그런 색조의 그런 스타일의 사진으로 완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그 다음에는 Done을 클릭하면 이게서 저장, 이 파일이 저장이 되고요. 오픈을 클릭하면 포토샵으로 불러와서 이제 다른 세부적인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이 프로파일을 적용하는 방법, 그리고 나만의 프로파일.